박수. 네. 우리 네, 배정희 집사님도 드리시고, 네, 안 받으시는 분이 아무도 없도록. 네. 우리 정현임 집사님도 드리시고, 네. 여러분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는 모든 분들이 여러분의 부모님입니다. 마음을 담아서 우리 손명배 목사님한테도 드리셔야죠. 네, 네, 드리시고 김지희 사모님께도 드리시고,
감사합니다.
하나가 남으면 저를 주시고. 저도 어버이거든요. 네, 여러분 모르셨을 수도 있겠지만, 네, 저도 아이가 3명 있답니다. 네, 아, 감사합니다. 네, 아이 사랑합니다. 저도 사랑합니다. 네, 아이고, 네. 아, 여러분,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아무리 젊은 교회고 젊은이들이 많은 교회라도 어른 세대들에 대한 존경심이 없으면 그 교회는 오래가지 못한다고 생각해요. 여러분이 존경하는 만큼, 여러분이 사랑하는 만큼, 여러분이 믿음의 어른 세대가 되었을 때 여러분도 사랑받고 존경받는 존재가 될 겁니다. 여러분 이 시간 그 마음을 담아서 우리 부모님들 축복했으면 좋겠어요. 우리 장년부, 우리 모든 사랑하는 집사님, 권사님, 성도님들, 네, 우리 장로님들 함께 축복해서 손을 뻗었습니다. 여러분의 가장 큰 목소리로 함께 축복했으면 좋겠습니다. 당신은
당신은 하나님의 언약 안에 있는 축복의 통로,
더 크게 당신을 통하여서
당신을 통하여서 열방이 주께 돌아오게 되리.
더 큰 목소리로 당신을 통하여서 열방이,
당신을 통하여서 열방이 주께 돌아오게 되리.
할렐루야. 네, 우리 한번 큰 목소리로 고백합시다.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시작. 할렐루야. 네. 네. 그 사랑과 감사의 마음 늘 잊지 않고 살아가는 우리가 됩시다. 네. 우리 시간에.